안녕하세요. 흑수정입니다. 오늘은 검은베레 흑수정 특전사 썰 2편을 준비해봤습니다. 그저께 이 강철부대 이 8화를 보고 매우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었습니다. 우리 특전사팀과 SSU의 그 참호격투 승리 장면이죠. 예. 특히 우리 그 박준우 우리 전우님이 멋진 지략으로 캐리하였습니다. 그 이어진 그 라이벌 그 UDT와의 그 타이어 격투신에서도 정말 멋졌습니다. 근데 그 전에 그 SSU와의 격투에서 사실 힘이 다 소진된 상태에서 그 udt 병 출신의 또 현역 격투기 선수, 예, 그분과 그 김상욱 대원과의 대결에서 특전사 팀이 전멸하다시피 졌습니다. 예, 젖잘싸입니다. 젖잘싸. 뭐 처음부터 불리한 싸움이었다는 것을 뭐 시청자분들 다 보셨으면 다 아시겠지만, 예, 그래서 뭐 패스하고, 여튼 인상 깊었던 장면은 역시 우리 박준우 전우와 또 김상욱 대원과의 격투였습니다. 그 힘도 빠지고 체급차가 20kg 차이가 난 불리한 상황과 또 마지막 주자라는 그 부담감, 그는 또 그 할 때 이 힘을 이렇게 반동을 이용해 가지고 막 당기고 또 상대의 힘을 또 역이용해서 밀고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정말 진짜 전략적으로 지략적으로 싸우시는 모습을 보고, 정말 뭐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남자들 뭐 여성분들도 정말 멋지다, 이렇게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너무너무 멋있었고 진짜 상대의 혼을 쏙 빼놓는 듯한, 예, 그렇게 이제 전략적으로 접근하시는 모습 보고 정말 멋있었다. 또 그 과정 중에서 이제 특히 이제 과열된 승부욕에서 이제 또 분위기를 또 전환코자 이 진흙탄 <laughs> 가극쇼, 예, 가극쇼를 선보였는데 그 또한 너무 멋있었습니다. 믹스커피 맛있다! <laughs> 이러면서, 예, 진짜 한마디 비명을 지르면서 그 자리에 딱 분위기를 싹 이렇게 좋게 만드시는 모습 보고 센스도 역시 지렸다. 예, 이 믹스커피. 예, 저도 이 믹스커피 굉장히 좋아하는데 하루에 3잔 이상 꼭 마셔줍니다. 예, 오늘도 이거 영상 끝나고 한 잔 마시고 가려고요. 제가 야근이거든요. 네, 좀 더 출근해야 되고. 여튼 뭐 정말 그 상황에서 진짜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도 탄성을 자아낼 만큼 이 분위기 전환도 잘하고 정말 지략적으로 또 팀워크, 진짜 특전사 최고 아닙니까? 그래도 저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제가 보시면은 참, 이 독사복이라고 하는데 우리 특전사 예비역 그 군복입니다. 지금은 보니까 좀 군복 색깔이 많이 바뀌었던데 저희 때는, 예, 이런 색상의 이런 것입니다. 멋있죠? 약간 어두운 이제 녹색 계통의 우리 자랑스러운 예비역 마크와 또 공수 마크, 예비역 병장, 그리고 요 스쿠버 <laughs> 교육 받지 않았지만 레인저 마스터, 예, my name, 그리고 지금은 블랙박지인데 원래 황금박쥐 11여단 출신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정말 박준우 전우에 대해서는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정말 제가 너무 리스펙하고 저보다 이제 후배님이시긴 하지만 제가 전역할 때쯤에 아마 입대를 하셨던 것 같아요. 150 몇 개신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 박준우 전우님과 저희 와이프가 나이가 동갑인데 와이프도 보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 정말 박준우 저 사람은 군 생활이 아닌 뭐 사회생활 하면서 그 어떤 것을 해도 다 잘하고 성공할 것 같다라는 진짜 이런 신뢰감과 칭찬 일색이었습니다. 저보다 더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봐도 참 멋있고, 네, 진짜 뭐 비록 저보다 나이가 조금 적고 우리 군부대 후임이시긴 하지만, 후배님이시긴 하지만 정말 멋있고 리스펙하고 배울 점이 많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그래서 이제 한번 좀 찾아봤습니다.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제 제가 찐팬이 됐거든요. 박준우 우리 전우님에 대해서 이제 인터넷 검색을 좀 해보니까 저랑 이렇게 또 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laughs> 예, 닮은 점을 좀 찾고자 뭐 애를 쓰진 않았지만 딱 봐도 그냥 프로필상만 봐도 일단은 첫 번째가 이제 우리 같은 80년대생, 저는 82년생이고 86년생, 그리고 울산 출신, 그 실업계 공고 출신이더라고요. 예, 저 역시도 그렇고요. 예, 그분 학교와 저희 학교가 이제 울산의 두 쌍두마차 두 축을 이루는 취업도 굉장히 잘 되고 가장 센 공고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보면은 가수, 그분은 지금 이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해서 성공 가도를 이어가고 있고, 저도 한때는 가수의 꿈을 키웠던 가수 지망생이었습니다. 비록 가수가 되기에는 실패를 했지만 저 역시 많이 노력했고 또 뭐 오디션 프로그램에도 나가서 도전도 해보고 슈퍼스타 K2도 나가서 예선 탈락도 해보고요. <laughs> 그 밖에 좀 잔잔한 그 기획사 오디션에서는 또 최종까지 갔다가 낙방한 경험도 있고 지금은 깨끗하게 포기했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제가 항상 그 박준우님 응원하고 있고요. 너무 같은 부대 출신으로서 비록 저는 11여단이고 그분은 이제 13여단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똑같은 우리 특수전사령부의 공수부대 특전사 전우 아니겠습니까? 예, 너무너무 자부심을 갖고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네.
그리고 UDT의 김상욱 대원님에 대해서도 좀 언급을 하자면, 그분이 저는 부사관 출신인 줄 알았어요. 너무 강력하고 이 괴력의 소유자라서 이제 알고 보니까 저처럼 이렇게 사병 출신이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부사관들에게도 꿀리지 않는 실력과 능력을 소유한 것을 보고 굉장히 저도 자극을 많이 받았습니다. 물론 뭐 싸움을 하면은 제가 안 되겠지만 그분은 현역 격투기 선수시고 저는 그냥 배 나온 그냥 40대 아저씨니까. 예. 근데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 뭐 사격이면 사격, 뭐 체력이면 체력, 뭐 자신감, 멘탈, 뭐 모든 부분에서 진짜 뭐 웬만한 부사관들 압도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멋있었고, 역시 리스펙했습니다. udt 정말 인정합니다. 제가 좀 이따가 관련해서 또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도 이제 특전사병으로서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지만 뭐 그렇게 티를 내고 살지는 않았어요. 어쩌다가 이제 제 아는 지인의 그 친한 해병대 병 출신의 형님하고 이제 군대 얘기가 나와서 얘기를 하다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보고, 아니 특전사 사병은 무슨 뭐 부사관들에 비해서 훈련도 뭐 거의 열외고 뭐 별로 안 쳐주지 않느냐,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길래 이제 좀 뿔이 났어요. 좀 모르시는 말씀 하시는 것 같은데 형님, 뭐 해병대 병은 부사관들한테 뭐 인정을 못 받나 본데 저희는 부사관들한테 다 인정받고 다 존중받습니다. 저는 동등하게 2년 동안 짧고 굵게 같이 훈련도 받고 천리 행군만 그 기간 내에 제가 군생활하는 기간 동안에 이제 훈련이 없었기 때문에 못 받았고, 그 밖에 훈련들은 ATT 훈련도 제가 제외고, 좀 힘든 훈련들은 다행히 <laughs> 제외고, 뭐 혹한기 훈련이라든지 제주도 전술훈련 강화 12회, 저는 저때 강화가 한 번도 이 날씨로 인해서 캔슬이 된 적이 없어요. 강화 다 받았어요. 3개월마다 한 번씩 하는 훈련 다 받고, 그 밖에 공수 훈련이라든지 특공무술, 태권도 다 훈련 같이 받고, 동계훈련 때는 땅 파고 비트 구축해서 땅 속에서 잠도 자고, 생활도 하고, 산속에서 이제 게릴라전이죠. 같이 훈련 받고 다 했습니다. 나중에 다 증거 사진 띄울 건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해병대 출신 형님하고 이제 또 티격태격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조금 수위 높은 도발을 해서 형님한테 좀 두드려 맞을 뻔했는데, <laughs> 물론 뭐 싸우진 않죠. 워낙 친하니까. 이제 뭐 이제 조금 잘 모르시는 말씀을 하시길래 제가 좀 참 교육을 시켜드렸습니다. 네. 뭐 또 특전사 중에 특전사는 707이다. 뭐 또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아, 형님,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특전사 여단 중에서도 정말 707 못지않은 진짜 특급 우수 인재들도 많고, 물론 707 진짜 뛰어나다. 제가 있을 때도 저희 여단의 정찰대 인원들 보면서 훈련하는 거 보고, 아, 정말 괴력의 소유자라는 것을 실감했고, 진짜 잘못 걸리면 사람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느낌도 강하게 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여단 내에서도 어마무시한 사람 너무 많았고요. 뭐 체력이면 체력, 뭐 지능이면 지능, 뭐 통솔력, 뭐 리더십, 뭐 못하는 게 없습니다. 만능입니다. 진짜 박준우 그 우리 상사님 15년 짬밥에 그 정도면은 진짜 그에 못지않은 훌륭한 진짜 리스펙하는 상사님, 원사님 다 계시거든요. 진짜 그 바닥에 가면 사람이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저도 정말 뭐 내가 낸데 자존심 세고 뭐 제 나름 그런 해병대 곤조도 있지만 제 <laughs> 나름 똥꼬집의 곤조도 있었지만 그곳에 가서 저는 철저하게 무너집니다. 네. 제가 그곳에서 특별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정신도 차리고 좀 개과천선했습니다. <laughs> 예, 너무너무 무서운 분들 아래에서 제가 철저하게 이제 깨달았죠. 네. 그리고 보시면 그 사병, 예, 제가 사병이지 않습니까? 사병인데 제가 특전사 군생활 중에서 이제 제주도 한 달짜리 훈련을 갔습니다. 제주도 전술훈련이라고 우리 백록담 한라산 그 꼭대기도 뭐 4시간 안에 독파하고 주파하고 뭐 이래저래 훈련도 많이 받았는데, 그곳에서 이제 좀 에피소드가 한 가지 있는데, 태권도 그 단증을 따기 위해서 제가 단증이 없었어요. 그 부사관들 중에서도 단증 없으신 분들 이제 교육을 받습니다. 그것도 그 우리 교육 그 교관이 누군지 아십니까? 이제 제 후임으로 이제 행정병 이제 출신인데 이제 계급은 이병이에요. 이병. 이병인데 저같이 사병이라든지 하사 중사님들을 가르치는 교관이에요. 나이도 저보다 4살 많은데 이제 그 친구가 그 후임이 이제 태권도 시범단 그 선수도 출신이에요. <laughs> 그 4단인가 공인 5단인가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마무시하죠. 이게 막 540도 발차기 하고 하는 것들 군화 신고 와 진짜 발이 휘황찬란합니다. 예. 근데 그 친구가 우리 이제 부사관들을 가르치고 <laughs> 정말 재밌죠, 광경이. 계급은 최고 낮지만은 뭐 정말 쟁쟁한 부사관들 이제 그 자세도 잡아주고 품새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교육받고 이제 마침내 겨루기를 하게 됩니다. 저는 그때 142기 김모 하사와 이제 겨루기 시합을 하게 됐는데 이제 나이도 동갑이에요.
처음에는 이제 좀 봐주면서 하자 이렇게 사전에 얘기가 있었지만 막상 실전에 들어가니까 또 보는 눈들 있고 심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우리 다 부사관님들이신데 상사님들 설렁설렁하게 해서는 절대 안 되거든요. 한두 번 서로 발차기 주고받다가 이제 격해지는 겁니다. 서로 승부욕도 자존심도 있고 둘 중에 이기는 사람이 단증을 취득하게 되니까요. 또 저는 또 저희 사병 고참들 눈치도 봐야 되고 그분은 이제 중사 자기 고참들 눈치도 봐야 되고 정말 이 결전을 하게 되는데 뭐 한두 대 맞다 보니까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저도 사실 차범근 축구교실 선출 출신이라서 이제 하체는 좀 강한 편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분도 이제 운동을 하셨던 분이라 파워가 굉장히 실리더라고요. 맞다 보니까 너무 아프기도 하고 화도 나고 무조건 또 내가 따야 되겠다라는 또 목숨 걸고 이제 임했죠. 물론. 그래서 저도 엄청 있는 힘껏 걷어찼습니다. 그냥 막 그냥 죽도록 내려 찍고 발로 차고 서로 저도 맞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예. 근데 진짜 싸우다 이래 <laughs> 겨루기 하다 이제 죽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격해졌다가 나중에 이제 겨루기가 끝나고 서로 이제 얼굴도 빨갛게 상기가 돼서 서로 이제 또 토닥거리고 이렇게 끝냈는데 누가 땄을까요? 네. 네. <clears throat> 제가 땄습니다. 예. 제가 운 좋게 그 모 하사님을 이제 누르고 제가 단증을 취득했습니다. 네. 그 이후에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운으로 취득을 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군대에서 그 당시에 저도 담배를 많이 필 때였는데, 제가 제 상식을 벗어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화가. 첫 번째는 저랑 또 동갑내기 또 하사, 이제 지금은 중사, 예비역 중사겠죠. 139기 하사입니다. 예. 박모 중사인데, 그분이 체력 왕인데, 그분이 또 꼴초예요, 꼴초. 이 촌 출신인데, 자네가, 이런 말투를 쓰고 되게 정감 있게 생김새와 말투도 이렇게 정감 있게 이렇게 쓰셨던 분인데, 와, 담배를 그렇게 많이 피면서 체력 측정할 때 그 마라톤 오래 달리기 측정해서 1등을 먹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밖에 줄타기, 이거 뭡니까? 턱걸이 체력 측정, 와, 진짜 담배를 그렇게 피고서도 진짜 막 상위권 내지 1등 하는 거 보면서 정말 리스펙 했습니다. 저도 담배 피면서 체력이 항상 부치다는 것을 많이 느꼈는데, 아침 이제 부사관들과 같이 행군하기 전에 이제 산악 구보도 하고, 이렇게 저희 여단 구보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때 항상 제가 퍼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뒤에서 저희 이제 부사관들한테 꽁무니 진짜 많이 걷어차이고 엉덩이 진짜 막 불나도록 많이 맞고 항상 이제 퍼지니까 퍼지지 말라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체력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이제 평준화 돼가고 이렇게 했었는데, 와, 그 중사는 진짜 대단했습니다. 담배를 피면서도 체력 측정 왕이다. 예. 그런 일화가 있었고, 또 한 가지는 <clears throat> udt, 아까 말씀드렸는데 저희 부대, <laughs> 저희 대대에 udt 하사 출신이 들어왔습니다. udt 4년 6개월인가요? 그 당시도 하사 전역을 하고 저희 특전사 부대로 이제 또 하사로 또 재입대를 하게 됩니다. 와, 정말 다들 미쳤다고 <laughs> 저 혀를 내두르렀는데, 그 당시 이제 저랑 지역대는 달라서 서로 이제 제가 뭐 단결하고 이제 볼 때마다 인사만 하고 대화는 많이 못 나눴는데 굉장히 또 포스가 있었어요. 이게 깡마른 체격에 얼굴은 이제 검게 그을려가지고 이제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새카맸어요. 그리고 딱 봐도 이제 약간 이소룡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잔잔한 근육질이 굉장히 많고 진짜 누가 봐도 아, 겁나 세다, 셀 것 같다라는 이런 통밥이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중사들도 인정을 다 해줍니다. 함부로 터치 안 하고, 그리고 이제 하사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오자마자 한 몇 개월 있다 바로 이제 영외 BQ가 지급이 되고, 이제 하사들 2년 동안은 이제 같이 영내 생활하면서 정말 많은 고생을 많이 하는데, 그분은 이제 조금 열애도 태워주고 이렇게 많이 존중을 해주더라고요. 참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참 멋있었던 것 같아요. 서로 서로 존중해줄 거 존중해주고 인정해줄 거 인정해주고, 네, 같은 특수부대 출신이니까 정말 육해공 특수부대가 서로 다 라이벌 아니겠습니까? 육군의 특전사, 해군의 udt, 공군의 CCT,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부사관들도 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네. <clears throat> 어쨌든 그 밖에도 좀 더 뭐 좀 말하기 힘든 뭐 이런 에피소드도 많지만 뭐 그런 것들은 좀 자제를 하고요. 너무 힘들었던 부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사실 정말 진짜 죽음을 초월할 정도로 목숨을 진짜 담보로, 정말 부대 내 <laughs> 부조리라든가 지금은 많이 개선됐겠죠. 정말 진짜 클래스가 다릅니다. 특전사는 뭘 해도 가혹행위를 하든 구타를 하든 이게 정신교육, 일명 피말리는 정신교육, 잠 안 재우고, 예, 정신교육 하는 것들 <laughs> 제가 잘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다 경험해보면서 정말 철저하게 깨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눈을 뜨고, 아, 사람 인생 참 겸손하게 살아야 되겠다 이런 것도 많이 깨닫고 이제 훈련하면서 많이 다치기도 다치고 부상도 많이 당했어요. 저뿐만 아니라 부사관들도 부상에 많이 시달립니다. 그만큼 고생스럽고 힘들죠. 이 강한 낙하산 타다가도 비골염좌, 다리 부러지고 뼈 부러지고 해서 국군병원에 이제 입원하는 케이스도 많고, 그 밖에 훈련하다가 허리 다치고, 정말 진짜 고생 많이 하십니다. 부사관들. 저도 짧고 굵게 이제 맛만 보고 나왔지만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 최고의 요원들과 함께 함으로써 그래서 저희 부대에 대한 이제 자부심이 굉장히 강합니다. 대한민국 특수부대 하면 국가대표급 하면 대한민국 특전사 아니겠습니까? 서울대 하면 대한민국 최고의 명문대, 거기서 수석을 하는 학생이든 꼴찌를 하는 학생이든 똑같이 서울대라는 그 출신의 아마 자부심이 굉장할 겁니다. 저 역시도 특전사 부사관 체계이고 부사관이 있고 장교님도 계시고 사병도 있지만 제가 거기서 1등을 하든 꼴찌를 하든 어쨌든 그 부대 출신으로서 자부심이 있었지만 잊고 살아갔지만 근래 우리 강철부대 우리 전우님들이 정말 선전하고 정말 맹활약하는 모습 보면서 정말 또다시 이 피가 들끓고 같은 부대 출신으로서 정말 크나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너무너무 그분들께 감사드리고 끝까지 모든 우리 그 예비역분들 화이팅 하시고 또 우리 대한민국